빨간색? 응. 빨간색으로 자를게요. 예.
씨, 졸라 싫어. 고수 작작 넣어, 씨. 콩채 넣었어. 너무 좋아, 레몬 향기.
빨간색이죠? 파란색이 없구나. 고수 이만큼 있어. 아, 미쳤다 이거.
아, 아, 치우, 고수 치우라고, 씨. 시작 소스 스타트.
아, 잠깐만. 뜯어갖고 이러, 이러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맛있겠다.
존나 맛있겠네.
흔들어야 돼요. 수제 레몬 닭발입니다.
깨랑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비주얼만 봐봐라, 씨.
섞어드리겠습니다.
닭발도 보인다, 이제. 한번 들어주세요.
레몬 무뼈 닭발.
아, 아, 시큼해. 자, 레몬 하나, 닭발 하나. 한번 더 있어. 맛있게 더 있어.
어? 아, 다 배려는 깜빡이 씨.
자, 고수랑 갑시다. 당신들이 원했던 거 이게 아니었어. 자, 고수랑 닭발. 아, 난 고수가 못 달 것 같아요. 한번 라이스케이크. 아, 진짜 윤기가 좋다. 와, 아, 난 너무 뼈 닭발이거든. 닭발이 엄청 커. 사람들이 레몬이랑 닭발이랑 먹는지는 알겠어요. 생각보다 맛있어. 상큼한 게. 음. 와, 근데 이 닭발 너무 크다. 아! 맵고 쉬고 울고 있어요. 와, 빡세다. 와, 닭발 이게 되게 맛있다.
아, 여러분, 시큼한 거 먹으니까 입맛이 돕니까? 궁채랑 같이 먹어볼게요. 궁채가 있었는데 궁채가 안 보였어요. 궁채가 약간 오독오독한 소리거든요. 궁채랑 닭발, 레몬 무뼈 닭발 제가 만들었어요. 와, 윤기 잘잘 흐르는 거 봐봐. 맛있네 이건. 아, 그러면 레몬이랑 요새 유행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궁채랑 닭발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먹는 게 유행이랍니다. 고수. 근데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것도 재밌네. 뿌리 있다, 뿌리.
소스나 이런 걸 조절해서 먹을 수 있잖아.
맛있어 보입니까? 한주디 아이씨. 이때까지 먹었던 벌칙 중에서 가장 셉니다. 예. 향나고 맵고 시고. 아, 고수! 뿌리 미쳤다. 아! 중국풍의 닭발의 맛이 납니다. 닭발이 되게 커. 음. 이 닭발을 봤을 때 맛있어요. 좋아하실 것 같은데? 마라탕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고수향도 나고 레몬 향도 나고. 씨. 와.